안녕하세요, 와치셀럽입니다. 네, 오늘은 구독자분이 가져와 주신 시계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네, 구독자분 가져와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진짜로. 네, 그럼 감사한 만큼 리뷰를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메가의 아쿠아테라 구형 모델이고요. 38.5mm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이제 구형인데 신형은 6시 방향에 데이트 창이 있고 이 안에 있는 줄무늬 이것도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오히려 지금 이 세로로 줄무늬 되어 있는 이 구형이 인기가 더 많아요. 그리고 이게 38.5mm 그리고 41.5mm가 있는데 뭐 손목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돼요. 둘 다 이제 인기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압도적으로 이제 이게 청판, 흰판, 검판이 있는데 이 지금 보시는 청판이 인기가 제일 많습니다. 일단 이 시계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이제 깔끔합니다. 되게 또 안에 다이얼이 되게 어두운 파란색 sunray 다이얼인데요. 또 이렇게 줄무늬가 되어 있는데 이 세로 줄무늬는 이제 그 요트 있잖아요. 요트. 요트의 그 배 상단 그 줄무늬를 보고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그럼 이 시계의 무브먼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되게 아름다워요, 무브가 이거는. 네, 보이시나요? 오메가 코엑시얼 8500. 네, 말 그대로 이 시계의 무브는 코엑시얼 8500입니다. 오메가의 자사 무브이고요. 보시다시피 여기 SI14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제 코엑시얼 이게 이 시계가 15,000 가우스, 그러니까 항자성이 되게 강한 시계인데요. 그 이유는 지금 보시는 이 움직이는 이 밸런스 휠이 이제 S114라는 실리지움이라는 소재의 이제 밸런스 휠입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원래 일반 시계는 그냥 스틸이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런 자기장이나 전기에 이제 항자성이 있어가지고 강한 저항력을 보입니다. 그래서 뭐 되게 실험실이나 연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모델이에요, 이 모델이. 그리고 이 무브는 1초에 7진동을 하고요. Power reserve가 60시간인데 보시면 배럴이 두 개입니다. 보이시나요? 배럴 1, 배럴 2. 네. 배럴이 두 개여가지고 트윈 배럴이에요.
그래서 power reserve가 60시간이고 또 크로노미터 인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1일 평균 오차가 마이너스 4초에서 플러스 6초, 그 사이에 들어가죠. 근데 후기를 찾아보니까 대부분 하루에 2초, 3초 이 정도 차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정확도가 높고 튼튼한 시계입니다. 이제 크기는 38.5mm고요. 두께는 약 13mm입니다. 그리고 밴드 너비는 19mm이고요. 글라스는 양면 무반사 코팅되어 있는 사파이어 글라스입니다. 뒷백도 사파이어 글라스고요. 무브에 지금 이 데코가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아름답죠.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스트라이프. 그리고 이 시계는 좀 특이한 게 타임 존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용두는 스크류 용두인데 이렇게 반시계로 돌려서 빼서 이제 위로 돌리면 탭이 감기죠. 근데 여기서 한 칸을 빼면 날짜가 바뀌는 게 아니라 시침만 움직입니다. 독립적으로 이렇게 시침만 움직여요. 그래서 이 시계는 날짜 창을 움직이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시침을 움직여서 날짜를 바꿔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루가 지나면 23일이 되겠죠? 이렇게. 근데 신기한 게 이건 또 반대로 돌려도 괜찮아요. 그래서 날짜를 되돌릴 때 7시를 기준으로 되돌아갑니다. 보시면 이걸 기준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날짜를 이제 원래 한번 잘못 맞추면 한 바퀴 다 돌아야 되잖아요. 30일을. 근데 이거는 이렇게 반대로 돌려가지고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 칸을 더 빼면 이제 초침이 멈추고 시간을 조정할 수 있고요. 이 타임 존 기능이 편하긴 한데 특히 해외에 나가시는 분들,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이 날짜를 바꿀 때 시침을 계속 돌려야 되기 때문에 불편하시다는 분도 있더라고요. 넣을 때는 이제 눌러서 시계 방향으로 하면 이렇게 들어가죠.
오메가 아쿠아테라 모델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모델입니다. 마감도 굉장히 좋고요. 이제 bracelet은 이 가운데만 유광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무광입니다. 버클은 약간 butterfly 형식인데 보시면 이 오른쪽을 먼저 닫고 왼쪽을 그 다음에 닫아야 돼요. 이렇게 먼저 닫은 다음에 이걸로 덮어주는 이런 형식이고요. 이제 뺄 때는 눌러서 먼저 빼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이 시계 코엑시얼 8500 오메가 자사 무브, 굉장히 이 가격대에 twin barrel, chronometer, 그 다음에 15,000 가우스의 항자성, 보이시죠? 15,000 가우스, 방수는 15기압이고요. 웬만한 생활 방수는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한번 착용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7cm이고요. 제가 착용했을 때 딱 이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38.5mm라서 뭔가 딱 저스트네요, 저스트. 제일 안정적인 사이즈 같아요, 이 사이즈가. 청판 sunray 다이얼이 정말 매력적이죠? 그럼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오메가 아쿠아테라 청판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가져와 주신 구독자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앞으로도 좀 더 좋은 리뷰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카카오톡에 플러스 친구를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리뷰를 원하시는 분은 제 플러스 친구의 와치셀럽을 검색하시면 제 아이디가 뜰 겁니다. 그래서 카카오톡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